그 회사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들이 가장 중요한 얘기가 될 수 있어요. 3년 주기로 온다고 그러거든요. 그런 걸 대비를 해서.
다양한 CEO 분들을 만나서 성공과 실패, 진솔한 얘기를 들으면서 앞으로 사업을 준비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로는요, 중소기업 융합연합회 회장, Y대 경영대학 총동문회 사무총장님을 맡아주신 박인서 회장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살아오면서 전에 했던 어떤 경험담이나 이런 것이 사업에 도움이 됐으면 좋을까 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신 것 같은데 진솔한 말씀 많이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지금 하시는 사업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기업 컨설팅 그런 업무를 좀 하고 있어요.
기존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사업을 한 4가지 사업을 했어요. 국제 물류 사업하고 무역회사, 또 해외 유수기업의 한국 총판, 그 다음에 그 제조 사업을 했어요.
무역회사 하게 되면 해외도 많이 나가시죠?
네, 많이 나갔죠. 제가 이제 주업이 물류회사이기 때문에 파트너가 없는 나라가 없어요. 어떤 특성상 30여 개 국가는 한 150여 개 대도시는 다 다닌 것 같아요. 이제 많이 좀 다녔죠.
부러운데요.
<laughs>
<laughs> 기억나는 나라가 따로 있었나요?
사업적으로 갔기 때문에 기업 문화 이런 거 봤을 때 싱가포르이 제일 그래도 프리하고 기업 보는 사람들한테 정부의 지원이 많은 나라고 그래서 국제적으로 어떤 허브가 되지 않았나. 거기가 섬이잖아요. 해산물 쪽이 전부 대형이에요. 음식점 자체도 아주 대형 쇼핑몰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상당히 음식도 맛있었고 싱가포르이 제일 매력이 있었어요.
가장 성공했던 사업으로 꼽자면 어떤 사업이 있을까요?
무역 쪽이죠. 유수 대기업의 모든 전자제품에 들어가는 케이블입니다. 케이블 보면은 하이테크도 있고 일반 이제 전선도 있고, 그런데 그 수많은 케이블을 저희가 국내 및 대기업 해외 제조 공장에 납품을 하는 제품들을 중국에서 위탁 가공을 해가지고 수출을 했던 그런 비즈니스였죠.
회사를 운영을 하면서 어려운 시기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많았죠. 92년도에 최초 국제 물류 쪽으로 창업을 했는데 회사가 궤도에 올라서려고 그럴 때 IMF가 발생을 했어요. 저는 그때는 수입 쪽이 많았어요. 달러당 환율이 한 870원 할 때 그 IMF가 발생을 하면서 최고 2,300원까지 뛰었었어요.
3배 정도.
외상거래가 있잖아요. 우리가 해외에서 수입을 하면은 우리나라 환율로 그거를 적용을 해서 해외 쪽에 송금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환차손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때 제가 몇백만 불의 환차손을 봤죠. 수출 많이 했던 그 기업들은 돈을 많이 벌었죠. 경험만큼 훌륭한 스승이 없다고. 주위나 여러 가지 통계학상으로 봤을 때 사업하는 사람들의 어떤 이 굴곡이라고 그럴까, 이거 봤을 때는 3년 주기로 온다고 그러거든요. 그런 걸 대비를 해서 그런 관리도 잘해야 되고 그런데, 물론 어떤 기술력이든지 회사의 네임밸류라든가 안착이 되실 때는 그런 어떤 리스크가 상당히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를 대비를 못하면은 그게 사업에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이렇게 돌아보면은 이 기업인들은 호랑이 등에 목줄 딱 잡고서 이렇게 딱 잡고서 가는 것 같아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떤 활로가 또 나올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중도에 빨리 그거를 정리하는 사람들이 잘하는 건지 어떤지는 몰라도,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이 또 다른 활로 모색을 하고, 제조업이나 우리 수출 기업들 보면은 경제 여건이 어려우면은 성장이라든가 이런 것이 쉽질 않아요. 경제가 안정이 됐을 때는 해상 물류가 많습니다. 물론 아이템별로는 틀리지만 긴급 화물들은 예상치 못하게 전세기를 띄울 수도 있고 빈 공간이 많다 보니까 그 운임에 내고도 올 수 있고, 그때 심심치 않게 국내에 긴급 물량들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또 역으로 우리가 마진폭을 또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도 생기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또 타겟 오고, 그 다음에 해외 대리점 간의 환차손에 대한 협상을 잘해가지고 1,600원 선에 제가 해결을 했죠. 그렇게 손해났던 부분을 정상화되기까지 한 5년여에 걸쳐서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크게 망한 사업도 있으셨어요?
있죠. 제가 이제 설비 쪽에 드라이아이스 세척기라는 부분이 상당히 고가 장비고 국내에는 잘 알려지질 않았어요. 이거는 그 탈착을 할 필요가 없이 그 고압으로 다 쏘기 때문에 기름이고 녹이고 전부 다 그 세척을 하는 아주 획기적인 장비라 모델이 상당히 많은데, 그거를 일건 각 모델별로 전부 다 그 선구매하는 것이 총판권의 그 조건이었어요. 독일의 지인의 추천을 받아가지고 한국의 총판권을 따가지고서 한국에는 알려지지 않은 그런 제품들을 제가 이제 다루다 보니까 영업력이 제일 그 필수겠다 해서 대표적인 중공업 회사 임원들을 두 사람을 채용을 했는데 1년 6개월 동안에 한 건도 그걸 팔지를 못했어요.
아,
직원들도 여러 명 채용을 해가지고 이런 거 따져가지고 근한 140억 손실을 보고,
140억이요?
이건 뭐 획기적이라 하더라도 그거 경험을 해보질 못했잖아요.
맞아요.
하다 보니까는 리스크가 많은데.
저도 말아먹었어요.
아, 그래요?
아시잖아요.
<laughs>
회장님은 초기 자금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퇴직금하고 또 그다음에 저도 차입을 했죠. 주택담보도 했고. 지금도 그렇지만 대표자들은 기업하고 연대보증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자기의 그 집도 담보로 해야 되고, 뭐 차입을 하고, 담보도 갖다가 그거 제공받아가지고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사업 성공을 못하면 전부 망해가지고 신용불량자들이 많이 양산이 되잖아요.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자기 자본 비율이 창업 비용의 한 30, 40%는 그래도 자기 자금으로 시작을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여기저기서 빌려가지고 시작을 하면은 결국은 성공하기가 쉽지 않다.
처음에 자본금을 많이 두고 투자가 들어갔다가 쫄딱 망하고 지금은 없이 시작을 하려니 너무 힘듭니다. <laughs>
저도 없습니다.
파이팅! 그러면 직원을 채용했었을 때 어떤 기준을 둬야 정말 좋은 직원분들과 파트너로 같이 일할 수 있는지 조언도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은 학력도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학연, 지연 이런 것도 있는데 고학력이 아니라고 해도 성향이나 그 사람의 능력을 봤을 때 성실함으로 그거를 또 능가하는 사람들도 있고, 저도 업력이 30년 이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인터뷰할 때는 부족하지만서도 그 사람의 성실함 이거를 제일 주안점으로 봤죠.
팀 분위기 관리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조직이 커지다 보면은 우리가 시스템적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는데, 작은 조직일수록 직원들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먼저 솔선수범해가지고 같이 동참을 하고, 대표자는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돈과 그 사람들의 어려운 점 빨리 캐치를 해서 여러 가지 여건을 만들어주는 게 대표자의 몫이고, 직원들은 주어진 회사의 여건 속에서 내가 얼마나 열심히 성실하게 활동을 하느냐, 그게 또 직원들의 몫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너무 멋지신데요. <laughs> 말 진짜 안 듣는다.
고맙습니다.
직원도 있나요?
결정실 있죠. 기업을 하다 보면은 일사불란해야 되는데 그저 남의 실적을 갖다가 자기 공으로 넘기면서 일을 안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매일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직원들의 사기도 많이 떨어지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이 참 아쉬웠고, 성향 자체가 그러면은 해결하기가 쉽지 않죠.
음,
자르면 안 돼요?
내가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기가 될 수 있어요.
거예요?
대기업은 시스템적으로 누구 하나가 빠져도 빨리 그 스위치를 해서 메꿀 수 있는 인력들도 있는데, 중소기업일수록 1인 맹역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을 그런 이유로 자른다고 했을 때는 고용노동부의 그 어떤 처벌을 받아요. 우선 1차적으로 그것도 할 수가 없고, 다른 경쟁사로 이직을 했을 때는 거래처까지도 그 손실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달래고 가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 중소기업에는 제일 힘들죠.
데리고 가야 되는 상황이네요.
그럼.
저는 어떤 것 같나요?
김 PD님은 관상 전문가는 아니지만 인상이 참 좋으시잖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인상 좋은 사람은 또 성향도 좋아요. 굉장히 이점이 있죠. 그 대외적으로 나가서 활동을 할 때도 처음 대면부터도 선입견을 확 줄이고 들어가잖아요.
첫 인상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중요하죠.
많이 웃어야겠네요.
그래서 많이 웃어야지.
네.
사람이 위트도 있어야 되고 영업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음,
궁금해요.
제일 영업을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 열의만 가지고 우리 회사 강점만 얘기를 해요. 그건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영업을 잘하는 사람들은 나를 팔러 간 거거든. 우선 상대방이 나를 신뢰를 해야 그 사람하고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제 경험담으로 봤을 때 저 상대방이 골프 좋아하는 사람들은 골프 얘기만 하고 가요. 왜? 저 사람은 다 알아. 저 회사가 어떤 회사고 우리가 제시하는 그 가격 효율적이면 뭐 이런 것도 그러고 거의가 대동소이하니까 저 상대방의 마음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이런 것들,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정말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시사에 밝아야 돼.
음,
다시 태어난다면 CEO를 다시 한번 해보겠다.
이왕 하려면 12호는 하고 싶죠. 근데 그 인력을 많이 갖고 하는 그런 사업은 안 할 것 같아요. 인력 관리만큼 어려운 게 없어요.
음,
또 그 다음에 우리 그 국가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고용 문제, 내가 어려운데도 동반 자살을 해야 돼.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뭐 명예퇴직을 시켰을 때에 그 사람들 그 보상을 해주고 내보내지만 자금력 없는 회사들은 어떻게 해요? 그런데도 그걸 우리 고용노동법상 정리해고를 못해. 그 회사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들이 사람 안 두고 나 혼자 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하면 그 사업을 하고 싶어요.
네.
옛날에는 내가 사업체에서 뭐 영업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폐쇄적으로 그냥 다 가지고 있어야만 됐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세상이 많이 바뀌었고 분업화를 하면은 내가 잘하는 것만 하면은 자금도 많이 뭐 필요치를 않고 하다 보면은 연계해서 협력업체들이 있잖아요. 같이 다 그렇게 연계해 가지고 그 고용 효과도 이제 높일 수 있다. 카이스트나 각 대학에서 산학협력단에서 개발한 아이템들이 몇십만 건이 지금 세계 특허까지 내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가가지고 그런 거 발굴 잘해가지고 대학하고 협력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공신력도 있고 내가 돈 안 들여 특허까지 다 내놨고.
회장님 그런 제품 소싱 좀 해주세요.
제가 그런 좋은 제품들이 있으면은 그건 지원해 드릴 수 있어요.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초기 창업자분들께 해주고 싶은 조언 한마디만 해주세요.
너무 즉흥적으로 자금 없이 시작하지 마시고 또 그 다음에 욕심을 버려야 돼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 하나만 갖고 협업을 잘 하시면 돼요. 제가 저 융합연합회 일을 했던 그런 경험으로 봤을 때 말만 융합 융합 그러는데 사람들이 인지를 못해. 자기 기술이 노출될까 봐 꼭 그거 내가 다 해야 돼. 자기 기술이 노출되는 거 제품 하나 나오면은 카피 그거 금방 해요. 그런 거 우려하지 마시고 내가 잘하는 것만 하시면 돼. 제가 이제 드린 말씀들이 어떤 경험으로 드린 말씀이고 다른 분 나름대로의 또 다른 말씀이 나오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경우가 됐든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하는 거는 기본으로 오고 욕심은 버려라. 난 이 말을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진짜 많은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회장님 모시고 좋은 얘기 들을 수 있어서 정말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도 큰 영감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혹시 제품을 소재하고 계시거나 제조하고 계시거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좋은 조언을 해주실 CEO 분들 인터뷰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